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주식에 대해서 주식을 사가지고 이렇게 많이 물리잖아요. 물린다고 표현을 하죠. 왜 물리는지, 어떻게 해서 물리는지, 왜 물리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주식을 매수를 할 때는 그 매수 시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일반 투자자들이 대부분 보면은 소문을 듣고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주식이 막 올라갈 때 매수를 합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 매수를 해가지고 이 빠질 때 대비를 못 하는 거예요. 네, 이 종목도 보면은 그 엊그저께 그 한참 인기가 좋았던 신풍제약인데 급등해가지고 상한가 쳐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네, 이렇게 상한가를 한 번 치고 올라갔는데 이게 한 번 칠지 두 번 칠지 세 번 칠지는 모릅니다. 네, 알 수가 없어요. 한 번 치고 두 번째에서 꺾였거든요. 지금 다시 원위치로 다 와가잖아요. 네, 그 보통 주식 올라가면 회개 본능이 있어가지고 다 바로 또 원위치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초창기 때 눌림목 줬을 때 이 매수는 여기서 했어야 되거든요. 첫 번째 여기서 못하면 또 여기서 해야 됩니다. 이 매수 포인트가 이런 데가 매수 포인트거든요. 이런 매수 포인트에서 매수를 했어야 되는데 빠질 때는 무서워서 못하고, 네, 올라갈 때 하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중간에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했으면 괜찮은데 이게 어디서 꺾일지를 몰라요. 상한가를 칠지 여기서 꺾일지 여기서 꺾일지 여기서 꺾일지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를. 그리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꺾일 때 손절을 해야 되는데 또 손절을 못 합니다. 또 손실을 하면 또 겁이 나가지고 돈이 아까워서 손절을 못 해요. 그러다 보면 손실폭이 커지면 포기를 해버려야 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내려가게 되고, 이렇게 내려가면 또 질질 끌다가 이게 또 몇 개월씩 뭐 가는 겁니다. 또 그런 식으로 해서 물리게 되는 거예요. 네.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네, 이 종목도 보면은, 네, 컨버지라는 종목인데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쳤잖아요. 세 번이나 상당히 많이 치고 네 번째 갭 상승해가지고 이제 음봉을 보였는데 그들이 계속 빠졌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중간에 쫓아가가지고 매도를 했으면 괜찮은데 이게 한 번 치지 두 번 치지 세 번 치지 모른다 했잖아요. 네. 만약에 물렸다, 여기서 물렸다 그러면은 이 손절을 바로 해야 됩니다. 손절할 종목은 바로 손절해야 된다겠죠. 손절을 안 해서 이게 물리면은 이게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가면 손실폭이 상당히 커요. 이 정도만 되면은 엄청납니다. 이게 보통 큰 게 아니에요. 보통 뭐 1,000만 원짜리만 사도 금방에 막 300, 400씩 손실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손실이 되면 포기를 해버려요. 내일도 반등하겠지 하는 마음으로 여기서. 네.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반등이 안 나오고 계속 흘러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갔잖아요. 전저점을 깨고 내려가잖아요. 전저점을 깨고. 이렇게 되면 이 종목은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 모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큰 손실을 보고 보통 1년씩 2년씩 끌고 가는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네, 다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네, 이 종목은 50이라는 종목인데 제가 교육할 때 여기서 이 50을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갈 줄 몰랐죠. 올라갈 줄 알았으면 잡았어야죠. 네. 상한가 치고 슬금슬금 올라가가지고 3,000원짜리가 10,000원, 11,000원까지 올라갔잖아요. 엄청나게 급등을 했잖아요. 중간에 잡아가지고 5일선을 타고 올라갔는데 중간에 잡아서 5일선 깨면 손절을 해야 되거든요. 안 깨고 계속 올라갔으니까 계속 보유하고 있다가 이 장대 근보 여기서 대량 거래가 터졌잖아요. 여기서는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이 정도 여기서는 5일선 깨고 안 깨고를 떠나서 매도하는 게 좋아요. 네. 매도를 안 하고 계속 갖고 있다가 또 만약에 이게 물리게 되면은 지금 계속 흘러내리고 있잖아요. 계속 5일선 꺾이고 이게 언제까지도 흘러내릴지 모릅니다. 결국에는 또 원위치 여기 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 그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또 몇 년 갖고 가야 됩니다. 몇 년, 몇 개월, 길게는 몇 년까지 갖고 갈 수 있게 돼요. 이 모든 종목이 그래서 올라가는 거를 함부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올라가는 종목을 안 쳐다보거든요. 왜냐면은 리스크가 발생을 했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은 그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애차 손절을 못 하게 되면은 그 큰 손실을 보니까 그 복구하려면 또 힘들잖아요. 복구하려면. 그 복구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는 종목을 쳐다보지 말고, 네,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들어가야 됩니다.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네, 이런 종목이 많이 있거든요. 아, 그리고 지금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데, 네, 기생충 관련주라고 해가지고 바른손 지금 3일째 상한가를 쳤죠. 네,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3일째 상한가를 쳤는데, 이 바른손이라는 종목이 기생충에 관련된 종목이라고 알았으면 미리 사놨으면 네, 대박을 먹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걸 일일이 다 알 수가 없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대응을 못 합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쫓아가야 되는데 첫 번째 쫓아가가지고 계속 세 번 상한가 칠 줄 알았으면 다 쫓아가죠, 이거를. 네. 그런데 알 수가 없잖아요. 한 번 칠지 두 번 칠지 세 번 칠지 모릅니다. 내일 꺾일지 내일 또 상한가 칠지 몰라요. 이거 아무도 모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들어갈 수가. 운 좋게 들어가서 먹었다 하더라도 다음에 또 실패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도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을 들어가게 되면 손절을 칼같이 해야 됩니다. 손절을 안 하면은 또 아까 마냥 그런 짝이 돼 있어요. 테마주, 특히 그런 테마주 같은 경우는 바로 원위치 옵니다. 이게 꺾이기 시작하면은 다시 2,000원까지, 네, 오는데 빠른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을 해야 돼요. 테마주는. 그 세력이 서서히 올리는 주식은 금방 꺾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고점을 두 번 타치한다겠죠. 제가 설명했잖아요. 두 번을 타치를 하지만 세력이 아니고 테마로 올라가는 주식은 바로 꺾이면은 고점 타치 안 하고 한 번 고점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 5일선을 타고 이렇게 급격히 올라가는 주식은 보통 급등주거든요. 네, 급등주는 한번 꺾이면은 또 급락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급등을 안 하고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눌림목을 주고 5일선에서 네, 5일 20일선까지 터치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주식이 꺾여도 한 번 안 꺾이고, 네, 두 번, 고점을 두 번 찍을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5일선을 타고 가는 종목은 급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급락을 하고 두 번 기회를 주질 않아요. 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도 웰크론이라는 주식인데, 네, 쫓아가다가, 네, 손절을 못하고 이익을 못 챙기면은, 네, 손실이 크게, 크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주식은 조심해야 됩니다. 쫓아갈 때. 손절을, 네, 최하 3%에서 손절을 칼같이 해야 됩니다. 3%에서. 어영부영하면은 금방 5%, 10%, 20% 손실이 나기 때문에 본전이나 아니면 본전 바로 밑에서 손절을 해야 돼요. 그런 각오를 하고 매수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저평가 안심 종목 있죠? 네, 안심 종목은 급락을 하더라도 급등했잖아요. 그럼 다시 급락을 하면 또 급등하게 돼 있어요. 자기 그 주가를 찾아가기 때문에 급락을 당해도, 네, 들고 있으면 다시 또 본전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쫓아가서 사도 급락을 해도, 네, 기다리면 또 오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안심 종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기다리면 안심 종목은, 네, 손실을 보더라도 복구를 할 수가 있어요. 복구가 되지만은 일반 종목은 급등하면은 복구 자체가 안 됩니다. 복구 자체가. 네. 계속 흘러내리게 되면은 몇 개월씩, 네, 길게는 몇 년씩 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도 상당히 손해입니다. 금전적으로도 손해고. 그렇기 때문에 종목을, 네, 좀 볼 줄 아는 그 실력을, 네, 어느 정도는 키워야 돼요. 그냥 막연히 하면은 주식으로 돈 번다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네, 쉬운 게 아니에요. 저평가되고 좋은 거 있죠? 네, 좋은 주식, 그런 주식을 사야 빠져도, 네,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네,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빠져도. 그렇지 않은 주식은 빠지면 쉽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계속 흘러내려요. 흘러내리기 때문에 손실폭은 계속 커지고, 또 보통 개인 투자자들은 내리면 또 많이 빠졌으니까, 네, 이제 물타기라는 거 하잖아요. 물타기. 1,000만 원치 샀다 1,500만 원치 사고 2,000만 원치 사고 3,000만 원치 사고 이런 식으로 사기 때문에 물타기 할수록 손실폭이 커지는 거예요. 원래 빠지는 주식은 모르면 물타기 하는 게 아니거든요. 손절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안심 종목은 빠지면, 네, 물타기도 할 수 있고, 네, 추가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종목을, 네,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을, 네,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한일 진공에 물리신 분들은 네, 저평가된 거니까 기다리면 올라갑니다. 이거는 올라갈 주식이니까 추가 매수가 가능해요. 돈 있으면 추가 매수 조금 하시면 되고, 한일 진공에 조금 물리신 분들이 있는데 1,000원 정도에 기다리면은 이거는 올라갈 주식이니까 네, 기다리면 되고, 자금이 또 넉넉하신 분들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면은 뭐 1,000원에 물렸어도 950원, 네, 900, 뭐 60원, 70원 평균 단가를 낮추면은 네, 바로 수익이 나니까 그 한일진공은 그런 식으로 대응해주면 되겠습니다. 한일진공에 물리신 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네, 이런 거는 물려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기다려가지고 계속 손실이 커지고 이제 흘러내리는 게 문제지, 이런 주식은 네, 더 사도 되니까 추가 매수가 가능하니까 네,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네, 조금 거래량이 죽고 네, 그래가지고 지금 밑에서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거래량이 아주 죽은 건 아니니까 네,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테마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테마주, 무슨 테마, 무슨 테마 해가지고 테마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테마주 쫓아다녀가지고는 절대 주식에 돈 못 벌어요. 벌 수가 없습니다. 저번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테마주는 보통 개인 및 투자자들이 뒷북을 치는 경우가 많아요. 쉽게 얘기해서 설거지 해주러 들어가는 거죠. 설거지 해주러. 설거지 해주러 들어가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테마주는 네, 될 수 있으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하시는 게. 네, 제가 하는 종목 중에서도 테마주가 있는 모양이에요. 테마주가 꽤 있는 모양인데 저는 모르고 그냥 하거든요. 모르고 하는데, 구독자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아, 이거 테마주인데 해가면서 많이 알려주거든요. 저는 몰라요, 테마주인지. 그런 거 관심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종목이 좋으면 들어가는 거예요. 테마주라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네. 무슨 테마주인지 물론 알고 들어가는 것도 있지만 네, 테마주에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네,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요즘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컴퓨터 앞에서 직업적으로 네, 그 주식을 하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보면은 그 핸드폰으로 많이 하잖아요. 핸드폰으로. 직장 다니면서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 매수를 해놓으면 손절, 네, 손절 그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어떤 분도 그 상담이 왔는데 예를 들어서 3만원짜리를 사놨는데 38,000원짜리를 사놨는데 어떻게 보니까 31,000원에 있더라는 겁니다. 주식이. 갑자기 보니까 급락을 한 거예요. 순식간에. 그래서 깜짝 놀랐다는 거죠. 손실폭이 너무 크니까. 그런 경우에 뭐 손절도 안 되잖아요. 손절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모르고 종목을 사놓으면은 갑자기 이렇게 당하는 수가 있습니다. 예. 더군다나 핸드폰을 하기 때문에 손절하기가 쉽지가 않죠. 직장 생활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적으로도 여유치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특히 더 네, 조심해서 네, 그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은 매수 포인트가 있어요. 매수 포인트. 네, 그 매수 포인트에 들어가야지 아무 때나 들어가면 안 됩니다. 특히 올라가는 건 막 사고 싶은 욕망이 생기는데 그때 들어가면 안 되고 올라가기 전에 그 매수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때 들어가야 됩니다.
보통 막 치고 올라갈 때는 그 사고 싶은 욕망이 막 솟구쳐요. 그러고 내려갈 때는 겁이 나가지고 팔고 싶은 욕망이 솟구치고, 그러니까 심리에서 이제 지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심리대로 주식을 하다 보면은 거꾸로 하게 됩니다. 네, 높게 높게 사고 낮게 팔고, 네, 그렇기 때문에 심리, 심리로 주식을 하는 게 아니고, 네, 냉정하게 생각해가지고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주식을 해야 됩니다. 마음의 문을 닫아야 돼요. 주식할 때는 마음의 문을. 기계가 돼야 된다. 그래서 기계가 돼야 됩니다. 딱 봐가지고, 아, 지금 사야 될 때 하면 딱 사고, 팔아야 될 때면 딱 팔고, 아무 생각 없이, 네, 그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 마음에서 그 마음이 움직이는 그 심리대로 하면은, 네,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기계적으로 움직여서 하는 게, 네, 원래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원숭이하고 같이 하면 원숭이가 이긴다는 말이 있잖아요. 사람하고 원숭이하고 주식을 시합을 하면은, 네, 원숭이가 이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네, 하여튼 주식은 모르고 하면 실패를 하니까, 네, 공부를 많이 하세요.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또 공부를 너무 많이 한다고 해서 또 되는 것도 아니고, 그 공부하는 요령이 있어요. 공부하는 요령. 실제 공부 잘해가지고 서울대 가는 사람들 보면은 그 요령을 알거든요. 공부하는 요령을. 그 공부하는 요령을 배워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남들 10시간 할 때 1시간, 한두 시간만 해도 그 10시간 한 것보다 효과가 높거든요. 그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고 엉뚱하게 공부를 해버리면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소용없어요. 네. 우리 학교 다닐 때도 그렇잖아요. 맨날 공부벌레, 맨날 책 보는 것 같은데도 실질적으로는 좋은 학교 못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애는 맨날 노는 것 같은데도, 네, 공부를 잘하는 애가 있어요. 그 머리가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은 공부하는 법을 알아요. 공부하는 방법을. 네, 그 효과 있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효과 있게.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얘기했죠. 꼭 필요한 것만 배워야 됩니다. 수익 내는데 필요한 것만. 그 실질적으로는 한 세 가지만 필요한데 10가지를 배우는 거예요. 10가지, 10가지를. 세 가지 배우기도 힘든데 10가지를 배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도 손실, 네, 수익 내기가 힘드는 겁니다. 그 책을 100권 봐도 안 된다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필요 없는 걸 공부를 하는 겁니다. 알 필요 없는 거. 꼭 필요한 걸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네, 알아도 도움이 안 되는 걸 공부를 하는 거죠. 네, 그거를 모르면은 10년, 20년 주식을 해도 수익을 못 내는 겁니다. 그 키포인트를 빨리 알아야 돼요. 키포인트 보는 법을. 그래야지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3년, 4년 만에 주식을 돌파했다고 했잖아요. 네, 그 키포인트를 발견한 겁니다. 키포인트를. 네, 그 포인트 몇 가지를 보는 걸 배우고, 또 그 거래량 보는 법, 거래량 보는 법을 좀 배워야 되는데, 그 시가창을 조금 봐야 돼요. 주식하려면은 시가창 움직이는 거를 1년이나 2년 정도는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 근데 그걸 지켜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또 방법 있잖아요. 비중 조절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비중 조절을 잘 해가지고 종목 보는 눈만 키우면 두 가지만 해도 성공할 수가 있어요. 네. 한 달에 많이도 필요 없고 10%만 수익 내면 되거든요. 10% 수익 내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주식 한 달에 10%. 5천만 원이면 500만 원이잖아요. 그 10% 수익 내는 게 정석대로만 하면은 절대 어렵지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20% 수익 낸다고 했잖아요. 저도 좀 마음이 급해가지고 종목을 여러 개 사고 막 해가면서 하면은 저도 10% 한 달에 수익 안 나올 때가 있어요. 마음이 급하면. 근데 정석대로 하면은 10% 20% 수익이 나옵니다. 네. 보통 20%까지도 나오고 10%는 거뜬하게 나와요. 근데 급하게 하면 10% 못 낼 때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급하게 하면, 네. 급할수록 돌아가랬다고 절대 급하면은, 네, 수익 내는데 더, 네, 그, 힘듭니다. 현금을 좀 갖고 있으면서 차분하게 해야지 돈 있는 거 다 산다고 대수가 아니에요, 주식은. 네, 여러분들 모두가 그 주식 고수가 돼가지고, 네, 그 외화 유출도 막고 국가 경제에, 네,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네, 오늘 저녁 방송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아, 제가 또 할 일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20분 넘게 생각 같아서는 하고 싶지만은 이만 마쳐야 되겠네요. 지금 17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좋은 저녁 보내시길 바라면서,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